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교주티비의 교주입니다. 이번 영상은 마지막 대망의 라스트 강자 레이드 삼십 층 공략 영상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강자 레이드 삼십 층 같은 경우 각계증 감소가 안 먹히기 때문에 여기는 아마도 아무리 풀 버프를 주더라도 저, 저 어마무시한 그거를 잡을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즉사잠재를 주셔야 되는데 삼십 층을 깨시려면은, 그쵸? 즉사잠재를 줘야 되겠죠. 아니면은 즉사면역을 가지고 있는 카린으로 사 턴 만에 잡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즉사잠재가 없으신 분들, 근데 나는 밤이 풀스펙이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법형 댐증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댐증을 빼고 반사무시를 넣어야 되겠죠? 이게 카린 덱으로도 깰 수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카린 덱은 좀 간당간당 해갖고 이게 삼업이 있으면은 구 턴인데 구 턴인데 스킬당 그 파스칼에 이 턴감이 있어서 조금 어렵긴 할 것 같은데 우선 이걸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쿤 넣으면은 솔직히 큰 상관은 없어갖고 헬레니아로 바꿔주시고요. 아, 맞네요. 여기다가 그거 줘야죠. 그렇죠? 흡혈? 흡혈이 없어갖고 흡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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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혈. 어? 파란색 흡혈이 없는데요? 어? 실화인가? 여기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헬레로 오 인 데미지 감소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레이첼로 약댐 치댐 등가를 해주시고, 쿤으로 즉사를 상태 이상 면역을 또 이 회 막으시면 되니까 음... 카린을 초반에 넣어갖고 평, 초반에 즉사를 막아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풀 버프도 되고 충분히 딜이 세겠죠. 그럼 이렇게 해서 극강 딜로 각성기를 막기 전에 한번 어, 깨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만약 이렇게 했는데도 못 깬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잔나비를 놓고서는 어, 각성기를 맞으면서 깨는 영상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one try로 깰 수 있을지 한번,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마법 데미지 감소 시켜주시고, 오케이, 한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갑니다. Let's get it. 한번 봅시다. 처음에 카린이 즉사 면역이 있기 때문에 쿼트레브 배리어나 이런 건 쓰지 않아도 되겠죠. 그쵸? 태오 레벨을 빨리 오십 찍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태오가 빨리 오십이 돼야지 스킬 강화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태오 레벨을 빨리 오십 찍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아래쪽 스킬 쓰면은 공마 감소가 들어가니까 아래쪽 스킬 처음에는 아래쪽으로 턴감하는 게 좋겠네요. 그쵸? 반무 어딨냐고요? 반무 넣어줬어요. 밤한테. 약댐증 빼고 우선 반무를 넣어준 상태입니다.
그래서 염화 스킬 한번 써주시고요. 평타. 오오 아파. 평타는 헬레니아 방패를 켜서 막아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 우선은 뭐 처음에는 레이첼이 죽어서 다행이긴 하네요. 딜 센데? 엄청 센데? 화적 공파수 한 번 더 다시 날려주시고, 헬레니아 방패를 제가 어느 타이밍에 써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원래 즉사가 맨 처음에 나오는 게 더 좋거든요. 즉사가 맨 처음에 나오는 게. 즉사가 먼저 나오는 게 더 좋은데 지금은 횟수 매니, 횟수 부여하는 게 먼저 나와갖고 조금 아쉽네요. 원래 즉사가 나오면은 즉사 나오고 나서 방패 키고 그 다음에 턴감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우선 지금은 좀 불안하기 때문에 방패를 이 타이밍에 먼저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각성기 맞기 전에는 못 잡겠는데요? 될라나? 각성기. 와, 와, 뭐야? 무슨 딜이야 이거 뭐야? 잡겠는데요? 잡겠는데 이거? 이걸로 턴감 한번 해주시고, 이걸로 턴감 한번 해주시고, 평타. 아, 조금 모자르네. 조금 모자르네, 조금. 그쵸? 이게 각계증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제가 봤을 땐 각성기 어차피 한 번밖에 못 쓰거든요 이거. 얘가 스킬이 워낙 많이 나와갖고 어차피 각성기를 한 번밖에 못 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각계증을 빼고 그냥 차라리 약댐증을 넣는 게 더 잘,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템 세팅을 바꾸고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스펙만 이렇게 좋으시면은 제가 봤을 땐 깰 것 같은데요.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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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카린이 있잖아. 각성기 한 번쯤 맞아줘도. 어? 뭐야? 어? 에? 어? 어디 갔지? 잠깐만. 쿼트레블 배리어로 다시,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쿼트레블 배리어로 다시 한번 부여해주고 힐 한번. 어 잠시만요. 잠시만. 오 잠깐만. 이거 다시 리셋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스킬 한번 맞으면 어차피 각성 게이지 차거든요, 카린 거. 우선 불새 한번 먼저 날려놓도록 할게요. 스킬 한번 맞으면 어차피 각성 게이지 차니까 힐 날리고 소생 말고 어차피 이거 파멸의 기적 쓰는 게 낫죠. 평타. 어 잠시만요. 잠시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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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아, 이게 제가 한번 손을 놔갖고, 아, 잠시만요. 이거 낄 수 있겠다. 이거 이거 예? 아, 이게 이게 제가 카린 덱은 처음 하는 거라서 그래요. 원래 니나 덱하고 직잠 주면 훨씬 진즉에 깼는데 훨씬 진즉에 깼는데 고뎀이 삼 타로 나눠서 들어오나요? 그래요? 그렇구나. 몰랐네. 여기서 하늘의 방패 한번 켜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불새 한번 날, 아, 이거 턴감을 먼저 한번 날리도록 할게요. 턴감을 날린 다음에 미스터리 서클로 턴감을 날려주시고, 핑! 그 다음에 불새를 날려주, 염화를 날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 화적 공파술로 딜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화적 공파술. 어? 오, 딜 오지게 바뀌네. 레이첼 무기가 여러분들 이러니까 레이첼 무기도 좋게 주셔야 돼요. 레이첼 반사 데미지 오지게 바뀌네 아주 그냥. 이래서 레이첼 무기도 좋게 줘야 됩니다. 여기서 방패는 천, 이번엔 평타, 얘 평타 한번 갔으니까, 아, 자동 스킬 좀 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공격 스킬을 쓰도록 할게요. 힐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요. 힐을 한번 쓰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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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써도 될 것 같아. 안 써도 될 것 같아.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평타? 평타? 각성기? 평타? 애들한테 다 흡혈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애들한테 좀 흡혈이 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구원의 축복을 한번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막 증가도 되고 보호도 되기 때문에. 삼천 루비 뽑기 가능하냐고요? 가능하죠, 물론. 삼천 루비 뽑기도. 음, 즉사. 여기서 즉사 들어오죠? 여기서 방패 한번 켜주시고요. 여기서 방패 한번 켜주시고, 미스터리 서클, 미스터리 서클, 밤! 밤 각성기 한번 날려주고, 신원유, 신원유 날려주고 한번 여기서, 그렇지! 뭐야 이거 봐! 이렇게, 그렇지! 좋아요 여러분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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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깼어, 깼어. 와, 믿겼다, 믿겼어. 쓰기 전에 깼다. 와, 와, 대리 많이 밀려있나요? 지금 대리 조금 밀려있어요.
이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갖고 깨시면 될 것 같은데, 애들 무기가 좋으면 반사 데미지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그냥 무기가 안 좋아갖고 흡혈률이 반사 데미지보다 약한 거예요. 흡혈률이. 그러다 보니까 무기를 좀 좋게 하시는 게 좋아요. 무기를 무기를 좀 좋게 해주시고, 그러면은 레이첼의 흡혈률이 반사 데미지보다 훨씬 더 세게 들어가니까 어, 무기를 좀 더 좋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카린 같은 경우도 그냥 애들한테 전체적으로 흡혈 학세만, 흡혈 보석만 좀 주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만약 내가 이 정도 스펙이 된다 하시는 분들, 반사무시에 스마트 댐증, 약댐증, 그리고 마법병 댐증까지 줘서 이렇게 풀 잠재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덱으로 각성기 맞기 전에 one try로 깨시면 되고요. 방금처럼. 그리고 각성기를 안 맞더라도 카린이 있으시면은 카린 축복을 주실 수 있으면 카린 축복을 넣은 다음에 바로 one try로 깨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쵸? 와 진짜 좀, 와 one try로 깨는 건 신기하네요. 무탑 삼십 층 대리는 카톡 보내놓고 기다려야 됩니다. One try 각성기 맞기 전에 깬 건 처음이네. 와 대박이다. 우선은 이렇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교주TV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 감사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